예, <clears throat> 오늘 제자가 있어 갖고 그 삼성전자 코스피 뭐 코스닥 <laughs> 끈적끈적하다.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예, 뭐 분석은 요까지 끝입니다. 끝. 예, 뭐 이 뒤로는 안 들으셔도 됩니다. 그 턴이 어제 이제 파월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, 파월이 어제 뭐라 했노 하면, 이야, 인플레이션이 이마에 안 잡힐 줄 몰랐다. Astonished, 놀라운 일이다. 이 지랄하는데 <laughs> 한 개도 안 놀랍죠. 예, 인플레이션이 안 잡힐 수 있다 하는 걸 턴은 원래 초부터도 이야기했었고 작년에도 안 카다. 그래서 이 장이 올 줄 알았는 거야. 근데 파월 입장은 그 뭐고, 어, 이 인플레이션 이마에 안 잡힐 줄 몰랐다. 놀라운 일이다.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, 그래서 제가 올, 이, 올 이월에 금리 인상은 더 될 수도 있다 했잖아. 그리고 어제 드디어 물었는데 금리 인상 한 두 차례 더 해야 되겠고, 저, 더 올리는 거 말고 연달아 할 수 있나 이런 물으니까 연달아도 해볼 수 있다 이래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문제되는 발언이라. 그러고 이제 또 동시에 무슨 이야기를 하노 하니까네, 경기는 좋네 익하고 있단 말이지. <laughs> 여러분들, 제가 지난번에 했지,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파월은 금리 인상의 카드를 쉽게 꺼낼 거라고. 지금 딱 그런 상황입니다. 주가는 올라가고 그 뭐고 인플레이션 잘 안 잡히고, 그래 금리 인상을 쉽게 꺼내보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거야. 알겠습니까? 아, 또 오늘 제자가 왔는데 제자는 요번 달 수익이 최고 많네. <laughs> 이야, 기록을 끊었네. 야, 내가 답답한 건 뭔지 압니까? 옛날에 기록 끊을 날이 정말 많았거든. 그때는 못 끊다가 지금 기록을 끊어, 요번 달에. 그건 무슨 이야기고 하면, 장이 좋아서 기록을 끊었는 게 아니고 본인 이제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다는 이야기로 받아들여야 되겠지. 오히려 이거보다 장 좋을 때는 돈을 벌도 못 했는데 <laughs> 기록을 끊을 뻔해. 그리고 현금 비중이 사십사 퍼센트쯤이 됐다라고. 그러니까 내가 턴이 뭐라 했는지 압니까? 그게 좋아할 일이냐고. 지금 그 정도로 좋아할 일이냐고. 어, 현금 비중 오십 퍼센트 넘가라고. 그걸 먼저 해라고. 좋게 말할 때 해라 했어요. <laughs> 또 뭐렇겠다. 왜 그러고 그러니까네, 이 정도에 만족하면 안 되죠. 그래서 이제 또 뭐렇게 알았다 하네. 근데 어쨌든 기분 되게 좋아하고 있네. 축하한다, 제자야. 원래 이번 달에 그 매출이, 매출이 아니고 순이익이 최고치에 도달했고, 니 오늘 벌었는 거를 보면, 이번 달 벌었는 걸 보면 오 퍼센트 안에 들어. 내가 보기에는 십 퍼센트 안에 드는 것 같아. 어마어마한 수익을 많이 내고 팔았다 하는 거야. 현금 비중을 올리라. 좋게 말할 때. <laughs> 오십 퍼센트 하면 넘가 봐라. 아이, 그걸 못 넘가 봤으면 초짜야. 그걸 까먹지 마라 하는 거지. 에? 어, 그런 이야기하고, 터는 아침에 매매를 그 뭐냐 삼성전자를 팔고 또 지금 사고 있습니다. 야, 단타에 막 질리쁘겠습니다. 나머지 종목들은 조금 바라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 축소도 확대도 안 하고 좀 보고 있다. 끈적끈적거리기 때문에 <laughs> 어우 지겨워 하면서 보고 있는 그런 지점이고, 또 뭐 장이 바뀌면 뭐 할지 모르겠죠. 그리고 오후 좀 이따가 요 뒤에 제가 오시는 분들을 위한 동영상을 하나 올리겠습니다. <laughs> 어, 그거 꼭 봐, 알았지? 예, 지금 몇 시고? 아, 유월 이십구 일 날 어, 장은 굉장히 끈적끈적거리는 진흙장에 불과하고, 파월은 금리 인상을 두 번 하겠다 이거라. 연달아 해볼 수도 있겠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고, 내 제자는 이번 달에 최고의 수익을 일, 일어냈다. 이거는 뭔 이야기고 하면 결국 기법의 승리다. 실력이 나아졌는 거지. 이제 좀 제대로 하는 거겠네. <laughs> 그 주식은 여러분들 그 뭐고 주식장이 좋다고 돈 버는 게 아니고 실력이 좋아야 돈 벌고, 실력이 좋은데 주식장이 좋으면 더 벌겠지. 그래 진행하는 게 맞아. 그리고 실력을 더 좋게 해야 되겠지. 제자가 벌었는 건 아직 마음에 안 든다. 그 정도 벌어가 안 된다 이 말이다. <laughs> 예, 저는 끝없이 추구하죠. 열한 시 이십 분 맞춰 마시고 참고에 끝.